네, 오늘은 우리가 가진 소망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소망이란 무엇일까요? 소망이란 것은 일반적으로 무언가를 바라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무언가를 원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소망은 단순히 무언가를 원하는 것을 넘어 그 사람의 삶의 형태와 내용을 결정하는 어떤 열망과도 같은 것입니다. 소망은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자 원동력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어떤 것이든 간에 소망 하나 정도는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이는 재물에, 어떤 이는 사람에게, 어떤 이는 명예에, 어떤 이는 안정된 삶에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재물에 자신의 소망을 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자신의 모든 말과 행동의 기준이 재물에 있을 것입니다. 말 하나 하는 것도 행동 하나 하는 것도 모두 재물이라는 기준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처럼 어떤 것에 소망을 둔 사람은 전부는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중요한 행동이나 결정이 그 소망을 둔 것에 의하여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삼 절에는 세상 권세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평안하다, 안전하다라는 이 문구는 당시 로마 제국이 선전하던 정치 문구입니다. 로마 제국의 통치 아래 세상은 평안하고 안전하다는 선언이며 실제로 로마라는 이 거대한 제국의 통치 아래 세상은 평안하고 안전하였습니다. 큰 전쟁으로 인한 혼란도 없었고요. 유례가 없을 정도로 사람들은 지중해의 모든 나라들을 자유로이 여행할 수 있을 정도로 안전하였습니다. 사도 바울과 전도자들이 아시아와 유럽의 복음을 빠르게 전하, 전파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덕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평안하다, 안전하다라고 말하는 그 사람들에게 오히려 멸망이 갑자기 이르게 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사실 주님의 날에 대해 이야기하는 가운데 주어진 것인데요. 바울은 일 절을 통해 주님의 날이 언제 오는가에 대해서는 알 수 없는 것이며 알 필요조차 없는 것이라고 단언합니다. 그리고 삼 절과 사 절을 통해 누군가에게는 주님의 날이 도둑같이 임하고 또 누군가에게는 도둑같이 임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누구에게 주의 날이 도둑같이 임하여 멸망하게 되고 또 누구에게는 주의 날이 도둑같이 임하지 않고 멸망도 없는 것일까요? 이에 대한 대답은 또한 사 절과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사 절 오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빛과 낮에 속한 빛의 자녀들과 낮의 자녀들에게는 주의 날은 결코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주의 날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새롭게 하시는 영광의 날이고 그들은 이 영광의 날이 올 걸 바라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어느 때에 주의 날이 임하여도 그들에게 그것은 결코 갑작스러운 것이 아닌 것이죠.
반면 밤과 어둠에 속한 자들에게는 주의 날이 도둑같이 임하여 심판이 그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이들이 바로 앞에서 말했던 평안하다, 안전하다라고 말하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왜 주의 날이 도둑같이 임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그들은 그날을 기대하지 않는 걸 넘어 그들의 머릿속에, 그들의 삶 속에 그날 자체가 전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러한 자들에게는 주의 날이 그 어느 때에 임하여도요, 아무리 언제 어느 때에 온다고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더라도요, 이들에게 주의 날은 그저 갑자기 정말 도둑같이 임한 것이 될 뿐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두 그룹을 놓고 보면 이 두 그룹의 차이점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주의 날, 곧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날을 자신의 소망으로 두고 있느냐 아니냐의 차이입니다. 이를 두고 바울은 주의 날을 소망하는 자를 깨어있는 자라고 하고, 그렇지 않고 세상의 소망을 두는 자를 잠자는 자라고 표현합니다. 종말은 반드시 옵니다. 곧 옵니다. 그런데 자는 자들은 이 임박한 종말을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종말이 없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냥 눈앞에 보이는 세상의 것들에 마음을 두고 그것을 목적으로 삼고 그것을 위하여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마치 꿈속에서 그것이 꿈인 줄을 모르고 꿈속의 것들이 진짜이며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것과 같은 것이지요. 여러분은 어디에 속해 있으십니까? 잠자고 계십니까? 아니면 깨어 있으십니까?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자들과 같이 잠들지 말고 깨어 정신을 차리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입고 구원의 소망을 투구로 쓰고 정신을 차리자. 여러분, 우리는 깨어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바로 믿음과 사랑의 갑옷을 입고 구원의 소망을 투구로 써야 합니다. 그런데 이 믿음과 사랑의 갑옷과 구원의 소망의 투구는 어떻게 입을 수 있는 걸까요? 그것은 낮에 속하여야 가능합니다. 그럼 다시 낮에는 어떻게 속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 답은 구 절과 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자신의 것으로 얻기 위하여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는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때 우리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다시 살아나게 하심을 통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행하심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낮에 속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좀 어려운 말로 현재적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빛의, 빛과 낮의 자녀라는 우리의 이 현재적 상태를 우리의 현재적 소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적 소망이 있다면 당연히 미래적 소망도 있겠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 빛과 낮의 자녀이지만 여전히 추악한 죄인입니다. 이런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완전히 새로워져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되고 완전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미래적 소망입니다. 우리는 깨어 정신을 차리고 이 소망을 붙들어야 합니다. 정신을 차린다라는 이 말은 흔들리지 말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붙들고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 주셨을 때 주신 것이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가져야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과 믿음의 갑옷, 구원의 소망의 투구, 곧 사랑, 믿음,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현재의 신분과 그리고 결국에는 예수님과 같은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하여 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합니다. 이처럼 믿음은 소망을 갖게 하고 갖게 된 이 소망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사랑은 다시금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요, 또 굳건해진 이 믿음은 다시금 소망을 견고하게 합니다. 바울은 바로 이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을 붙들고 서서 흔들리지 말라고 이야기하며 바로 이러한 상태를 낮에 속하여 깨어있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는 정말 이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잘 깨어 있나요? 정말 조금도 졸지 아니하고 조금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조금도 넘어짐 없이 우리의 신앙의 삶을 잘 이끌어 가고 있습니까? 솔직히 지금도 수시로 흔들리고 넘어지고 때로는 넘어진 그 상태에서 다시 일어날 힘조차 없이 그냥 주저앉아 있을 때도 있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우린 도대체 어디에 속한 자들인 걸까요? 밤인가요? 낮인가요? 이렇게 수시로 졸고 잠을 자버리는데 밤에 속한 멸망의 자식들인 것은 아닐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을 우리 한번 보면 좋겠는데요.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구에서 삼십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에서 삼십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불러놓고 시험해 보시고 아니면 거르고 그 중에 괜찮은 사람들 골라서 챙겨가시려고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부른 그 사람들을요, 자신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부르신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는 반드시 그 아들의 형상과 같이 만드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삼십 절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들의 형상과 같이 되는 것, 이것이 완전히 영광스러워진 상태, 바로 영화입니다. 그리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다가 모두 과거 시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미 부르셨고 이미 의롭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영화는 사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것조차 과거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영화롭게 하심이 반드시 일어날 것임을 강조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영화는요, 우리가 영광스럽게 되는 그것은요, 우리 하나님께 이미 일어난 일로 기정사실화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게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은 믿음을 받지 못한 자들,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못한 자들과 같이 우리의 죄에 대한 형벌과 심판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 세상에서 그 어떤 일도 그들에게 심판이요 저주입니다. 그들이 재물을 많이 쌓던, 아무리 위대한 일을 해내던, 자식들이 아무리 좋은 학교와 평안하고 편리한 삶을 얻을지라도 그것은 결국 마지막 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은혜의 완전 완벽한 부재, 완벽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로 힘차게 몰아가게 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소유한 자들에게는 그 어떤 고난과 고통도, 아무리 현재의 삶이 팍팍하여지고 아무리 많은 아픔이 찾아올지라도 결국 그 모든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더 큰 은혜 가운데로 아버지의 얼굴을 조금이라도 더 분명하게 바라봄으로 아버지를 더욱 사랑하고 소망하는 자리로 이끌며 마지막 날 완전한 영광, 완전히 아버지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하는 진정한 기쁨의 삶에 도달케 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께서 값없이 베풀어 주신 그 믿음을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부르심을 받았고 이미 의롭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주께서 반드시 영화라고 하는 최종 목적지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삼십일에서 삼십구 절도 함께 볼까요? 팔 장 삼십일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조금 많지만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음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정죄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피 묻은 팔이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환난은 짓눌리고 압박받는 것입니다. 곤고는 좁은 곳에 처하는 것입니다. 박해는 신앙으로 인한 괴롭힘입니다. 기근은 양식과 같은 물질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적신은 벌거벗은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창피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위험은 우리에게 있는 모든 위험을 말합니다. 칼은 신앙 때문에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 때문에 반드시 고난을 받게 될 것이고 또 어떤 자들은 죽임까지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인해, 우리가 그분께 품은 소망으로 인해 우리에게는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이 있습니다. 없는 것이 이상한 것입니다. 정말로 바른 믿음과 바른 소망, 곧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 사랑을 나타내는 삶 가운데 있다면 그 삶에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은, 말미암은 어려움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없다면 자고 있는 것이죠. 복음의 깊이에, 복음의 충만에 내가 충분히 적셔져 있지 못하며 내게서 복음이 제대로 흘러나가 그리스도와 아버지 하나님을 제대로 나타내고 있지 못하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것이 진정으로 깨어있는 신앙이라고 하니 복음에 정말 나의 모든 것을 맡겨내는 그 인생이 조금 껄끄럽고 또 두려운 마음이 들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가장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와 하나 되게 하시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에 여전히 부족하고 죄 많은 우리의 그 부족함과 더러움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바라봐 주십니다. 그리스도의 완전함, 그리스도의 보혈, 그 거룩과 아름다움, 그것을 근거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며 필요한 모든 것을 정말 풍성하게 무한하게 부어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바로 이 사랑 가운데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마주하는 것이죠. 그렇게 그 어떤 고난과 시련이 찾아올지라도 낭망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사랑만 있다면 우리는 그 어떤 시험과 고난도 다 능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고 완전하며 결코 끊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는 반드시 그 아들처럼 영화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십니다. 그것이 결코 실패가 없는 하나님의 뜻이요, 결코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다시 데살로니가전서 본문으로 돌아가서 십 절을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는 이 하나님의 뜻과 사랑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낮에 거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자고 있던지 깨어 있던지와 무관하게 결정되었습니다. 선택되었습니다. 낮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영적으로 깨어 종말을 늘 인지하고 그에 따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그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구원과 자녀됨은 우리가 깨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얻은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그에 따라 성령께서 주시는 믿음을 통해 우리는 구원받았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열 처녀 비유를 아마 다 아실 텐데요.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처녀 열 명이 등불을 켜놓고 신랑을 기다리는데 그 중에 다섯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갔지만 다섯은 들어가지 못하였다는 내용입니다. 이 두 그룹을 가른 것은 무엇인가요? 깨어있음의 여부였던 걸까요? 성경에서는 열 명 모두 졸며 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그 차이를 만들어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름입니다. 기름이 준비되어 있던 다섯은 등불을 계속해서 켜놓을 수 있었고 신랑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름이 준비되어 있지 않았던 다섯은 결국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던 다섯이 기름을 준비한 다섯에게 찾아가 기름을 나눠달라 하였을 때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기름은 믿음이고 파는 자는 성령이십니다. 우리가 졸며 자는 것이나 깨어있는 여부에 우리가 영화롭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결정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믿음이 결정합니다. 내가 믿었다라고 하는 나의 공로를 조금이라도 내세우는 그런 믿음이 아닙니다. 나의 믿음조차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믿는 믿음, 믿음을 받는 것에 있어서 내가 조금의 공로도 자격도 만들어낸 것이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다 행하여 주셨음을 믿는 믿음, 바로 그 믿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택하여 믿음을 준 자는 반드시 영화롭게 하십니다. 이것이 결코 실패가 없으신 하나님의 뜻이며 결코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것이 바로 장래에 반드시 일어날 우리의 미래요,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 소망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헛된 것, 결국 우리를 죽게 하고 멸망하게 할 것들을 쫓아 살아가는 삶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가치 있고 영원한 것을 쫓아 살아가게 합니다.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는 것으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이 인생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자리 가운데 계신 모든 분들이, 우리 온 교회 모든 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낮에 속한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바라기는 낮에 속한 우리 모든 분들이 깨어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믿음, 소망이 우리의 심령에 늘 새롭게 채워지고 늘 새롭게 우리를 변화시키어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끌어 나가는 그러한 살아있는 신앙, 그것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진심으로 권면드립니다. 아직 그리스도와 함께 낮에 속하지 못한 분이 계십니까? 혹은 자꾸만 깨어있지 못하고 졸고 자며 신앙의 침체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혹은 하나님을 알고 그분과 동행함의 기쁨을 활발하게 경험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이 모든 분들에게 동일한 권면을 드립니다. 그리스도께 나오십시오. 매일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고 묵상하시며 그분을 더욱 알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그분을 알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십시오. 읽어도 좋고 들어도 좋고 다른 사람들에게 들려달라고 하셔도 좋습니다. 어떤 방식을 통해서든 여러분이 상한 심령으로 내게는 소망이 없으나 오직 하나님께 소망이 있음을 고백하며 그리스도께 나아가실 때 우리 주님께서는 결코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우리를 그 크신 품 안에 품어주시며 우리에게 참된 소망을 주시며 그 참된 소망을 따라 살아가는 진정으로 생명과 영광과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